시간이 되었으므로 시월 일일 수요일 새벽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교회와 성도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오십일 장, 백오십일 장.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이름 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합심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또 여러분의 개인적인 기도, 또 우리 사고를 당한 우리 한원숙 권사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개업을 하는 박준수 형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와 성도들과 우리 자녀들 길을 열어주시고 은혜를 베푸시도록 성령께서 우리 아이들, 우리 성도들을 일일이 붙잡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소망 위에서 <clears throat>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합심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혜와 역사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와 뜻을 저희들에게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우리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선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오늘도 우리에게 일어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혜와 뜻 가운데 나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만을 간절히 빌고 나옵나이다. 전능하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위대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오늘도 우리에게 일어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하나님 교회를 붙드시고 성도들의 가정과 성도들의 건강과 직장과 일터와 저들의 생각과 마음을 붙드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 가운데 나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혜와 뜻을 깨닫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쳐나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이 온전히 인도하여 주시기만을 간절히 빌고 나옵나이다. 함께하여 주시기만을 간절히 빌고 나옵나이다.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 가운데 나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만을 간절히 빌고 나옵나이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참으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귀하신 은혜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역사가 우리 안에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신령하신 은혜와 뜻을 깨닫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오늘도 우리에게 나타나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만을 간절히 빌고 나옵나이다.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에게 일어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와 뜻을 저희들이 깨닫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기만을 간절히 빌고 나오니 하나님의 충만하신 은혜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이여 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성도들의 가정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와 역사가 오늘도 우리에게 나타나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이 온전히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기만을 간절히 빌고 나옵나이다. 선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뜻을 저희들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기만을 간절히 빌고 나옵나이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위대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 가운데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에게 일어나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며 충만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 가운데 저희를 붙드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와 뜻을 저희들이 깨닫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온전히 함께하여 주시기만을 간절히 빌고 나오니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은혜를 더하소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은혜와 역사가 우리 안에 넘쳐나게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이 할 수 없는 것 하나님은 다 능히 하시는 줄 믿습니다. 인간의 영혼을 감찰하시고 마음을 붙드셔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교회에 우리 어린아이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역사가 나타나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사람이 할 수 없는 것 하나님의 놀라우신 성령의 역사가 이 모든 성도들의 심령을 깨우게 하시고 그들에게 믿음을 얻게 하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만을 간절히 빌고 나오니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이 교회 안에 일어나 영혼을 구원하는 놀라운 은혜가 넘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역대기 십사 장, 역대하 십사 장, 어제 우리가 십사 장까지 다 읽었구나. 예. 역대기 십오 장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장 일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오벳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하심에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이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의, 그가 너희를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이스라엘에는 참신이 없고 가르치는 제사장도 없고 율법도 없는 지가 오래되었으나 그들이 그 환난 때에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찾음에 그가 그들과 만나게 되셨나니 그때 온 땅의 모든 주민이 크게 요란하여 사람의 출입이 평안하지 못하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서로 치고 이 성읍이 저 성읍과 또한 그러하며 피차 상한 바 되었나니 이는 하나님이 여러 가지 고난으로 요란하게 하셨음이라. 그런즉 너희는 강하게 하라. 너희의 손이 약하지 않게 하라. 너희 행위에는 상급이 있음이라 하니라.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빼앗은 성읍들에서도 없애고 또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또 유다와 베냐민 무리를 모으고 에브라임 므낫세와 시므온 가운데에서 나와서 저희 중에 머물러 사는 자들을 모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음이더라. 아사왕 제십오 년 셋째 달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고 그날에 노략하여 온 물건 중에서 소 칠백 마리와 양 칠천 마리로 여호와께 제사를 지내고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하고 무리가 큰 소리로 외치며 피리와 나팔을 불어 여호와께 맹세하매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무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아사 왕이 어머니 마아가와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의 우상을 찢고 빻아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으니 산당은 이스라엘 중에서 제하지 아니하였으나 여사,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온전하였더라. 그가 또 그의 아버지가 구별한 물건과 자기가 구별한 물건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을 하나님의 전에 드렸더니 이때부터 아사왕 제삼십오 년까지 다시는 전쟁이 없으니라. 아멘. 예, 이스라엘이 솔로몬 이후에 갈라지고 그 다음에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되고 그 다음에 아비야, 그 다음에 아사 이렇게 이제 왕이 되는데요. 에, 그런 과정에서 북이스라엘과의 전쟁이 있었죠. 전쟁이 있었고 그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이 오히려 불리한데 에, 그 거의 그 세력이 반밖에 안 되는데 에, 이 전쟁에서 이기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에, 이제 그 남유다의 왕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찾는 그런 장면들이 이제 여기 역대기 우리가 읽은 부분에 십사 장, 십삼 장, 십사 장, 십오 장 이런 데 나와 있는 거예요. 특별히 이제 그 어제 읽었던 우리 십사 장에서 보면 일 절에 보면 아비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 그의 땅이 십 년 동안 평안하니라. 그리고 아사는 이미 종교개혁을 단행했어요. 삼 절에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주상을 깨뜨리고 아세라상을 찢고. 그런데 이디오피아 사람들 구 절에 구스 사람 세라가 그들을 치려 백만 명과 병거 삼백 대를 거느리고, 예, 침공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 지금 그 유다의 형편으로 이런 그 아프리카의 백만 대군을 이긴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이런 것들이 이제 영화로도 이렇게 성경을 모티브로 해서 영화로도 제작되고 했는데 설명할 방법이 없어요. 여기에 보면 십일 절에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왜 부르짖었느냐? 뭐 상대가 안 되니까 이제 이렇게 뭐 잘못하면은 뭐 열의 아홉은 다 이스라 유다의 멸망을 어, 생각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지금 그 이디오피아의 구스라고 하는 이디오피아의 속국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 아사 왕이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죠. 도움을. 그래서 십일 절, 십사 장 십일 절이 그렇게 이제 중요한 구절이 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도움을 요청하고 하나님께서 친히 그 구스 사람들을 치시는, 그래서 그들은 다 도망하고 패하는 예, 그래서 그들이 가지고 온 모든 물건들도 전부 백만 대군이 어마어마한 물자를 가지고 오지 않겠어요? 근데 도망가는 사람들이 뭐 그거 갖고 갈 수 있나요? 그러니까 이제 어마어마한 그 물자들을 그냥 고스란히 유다의 아사가 전리품으로 차지하게 된 것이죠. 예, 그리고 이제 돌아오는 길에 십오 장, 예, 하나님의 영이 오뎃의 아들 아사랴에게 임해서 아사랴가 아사를 맞으러 나가서 얘기합니다. 십오 장 이 절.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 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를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희를 버리시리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미 이스라엘에는 이 그 참된 하나님을 섬기는 참된 하나님의 그 백성들이 그 없고, 그들의 이미 우상을 섬긴 지 오래됐, 우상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긴 지 오래됐고, 예, 그러한 환경에서 이미 솔로몬 때부터 그런 게 계속되면서 그의 아들 르호보암, 그 다음에 아비야, 아사에게도 그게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한 그 우상을 섬기는 일이 만연돼 있었던 거죠. 그래서 아사의 종교개혁이라 그래요. 십오 장은. 그래서 아사가 하나님의 영을 받은 아사랴의 말을 듣고 그 땅의 모든 그 우상을 제거하는 그러한 역사들이 이제 일어납니다. 아사, 아비, 아사랴의 선지자 아사랴의 말은 칠 절까지 계속되고, 이 말씀을 들은 이제 아사가 팔 절에 보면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가증한 물건들을 유다와 베냐민 온 땅에서 없애고 또 에브라임 산지에서 어, 빼앗은 성읍들에게서도 없애고 또 여호와의 낭실 앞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을 재건하고, 예, 심지어는 이제 이 우상을 재건하고, 아, 우상을 파괴하고 여호와의 전을 재건하고 또 하나님께 사람을 모아서 어, 십 절에 보면 아사왕 제십오 년 셋째 달에 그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고 그리고 노략하여 온 물건 중에서 소 칠백 마리, 양 칠천 마리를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clears throat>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하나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는 대소남녀를 막론하고 죽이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까지 하나님 앞에 언약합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보면 아사왕의 어머니 마아가가, 예, 아사왕의 엄마예요. 아세라의 가증한 목상을 만들었으므로 아사가 그의 태후의 자리를 폐하고, 그러니까 이제 아사가 얼마나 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강력한 태도를 취했는지 오늘 이 십오 장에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아사의 종교개혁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제 아사가 한 가지 처리하지 못한 게 뭐냐면, 산 위에 지어놓은 산당, 이 산당을 헐지 않았어요. 무슨 이유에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산당은 헐지 않았어요. 정치적인 목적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원래 그 산당도 다 헐고 완전히 그들에게 우상을 제해야 하는 그런 초강력한 그 정책의 그 속에서 어, 이 아직 완전하게 이루지 못한 종교개혁이 있었던 거죠. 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신앙이라는 게 이게 이제 아사왕의 예를 보면 이스라엘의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왕들 중에 선한 왕은 뭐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어, 남유다의 왕들 중에서도 선한 왕은 예, 많지 않아요. 예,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아사 왕, 하나님의 뜻을 따른 자가 아사 왕인데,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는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되겠느냐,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교회는 다녀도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쫓아 행하는 그러한 삶이 우리에게 간절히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지 않으셨으면 절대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가 없어요. 우리가 입으로는 주여 주여 해도 전혀 하나님과 관계가 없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이렇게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아사의 믿음이 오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아사의 신앙적인 이런 결단이 얼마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는지를 우리가 좀 생각해 보면서 우리의 신앙도 역시 믿음으로 나아가는, 이런 어려운 시대 속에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런 믿음을 갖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런 귀한 역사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아사처럼 우리에게 믿음의 힘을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우리 안에 있는 우상을 몰아내고 또 믿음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의 소망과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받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